다금바리 32kg짜리 다금바리.
예, 32kg입니다. 32kg, 32kg.
다금바리가 118cm 정도 나옵니다.
118예.
예, 예.
반갑습니다. 디낚TV입니다. 제주도에서 낚시인이라면 누구나 두 귀를 쫑긋 세울 수밖에 없는 엄청난 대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이 물고기인데요. 포털사이트 뉴스는 물론 공중파 TV뉴스에까지 소개되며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 모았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물고기인지 월간 바다낚시엔 씨루어 신중대 취재팀장이 취재했습니다. 취재 이야기 한번 들려주시죠.
예, 반갑습니다. 스튜디오 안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게 참 오랜만이라서 <laughs> 예, 저도 조금 흥분이 됩니다. 그 흥분을 끌어올려서 오늘 진짜 엄청난 대물 소식 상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엄청난 제주산 대물 소식 제대로 전해드리기 전에요. 일단 영상부터 한번 보시겠는데요. 예, 저희 디낚TV가 단독으로 입수한 영상입니다. 대물을 현장에서 걸어내는 그런 실감나는 장면은 없지만요. 그래도 수족관에서 유유히 헤엄치고 있는 모습, 그리고 그 대물을 실제로 개척하는 모습은 영상으로 생생하게 담아냈습니다. 자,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자, 이게 계측하는 영상이죠.
예, 그렇습니다.
다금바리가 118cm 정도 나옵니다.
118예.
예, 예.
그 정도예요.
118cm 정도 나오네요.
네, 118cm라는 말이 똑똑히 들리네요. 그 다음 영상은 이 다금바리를 갯바위에서 살림망에 넣어서 살려왔어요. 그 다음에 수족관에 넣는데, 수족관에 처음에 넣었을 때는 이렇게 뒤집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금바리 무게 재보니까 32kg 나갑니다.
이 뒤집혀 있던 다금바리를 사다리로 이렇게 똑바로 세워가지고, 누워있으면 아무래도 고기가 빨리 죽으니까 뒤집혀서 이제 자세를 잡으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활력을 다시 되찾았다고 합니다.
예.
엄청난 대물 잠깐 보시고,
다금바리 31kg 다금바리입니다. 야, 어마어마합니다. 이 수족관이 길이가 1m가 넘는데 거의 모자라네요, 수족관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게 118cm 다금바리, 무게는
다금바리 32kg짜리 다금바리.
예, 맞습니다.
31kg라고 하죠. 예.
이 보통 귀한 대물이 아니라서요. 살리기 위해서 진짜 총력전을 펼쳤다고 합니다.
자, 공중파 TV나 신문 뉴스에서 다금바리라고 말한 이 고기 사실은 자바리죠. 자바리.
예, 맞습니다. 일반인들은 물론이고 낚시인들도 다금바리, 다금바리라고 부르는데 사실 이 다금바리라고 불리는 어종의 진짜 정체는 예, 자바리입니다.
네, 어류도감에는 자바리라고 남아 있습니다.
자바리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고 다금바리가 아니라 자바리라고 해서 이 어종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아, 예.
여전히 귀한 물고기인 건 틀림없습니다.
예, 맞습니다.
단지 어류도감에 자바리라고 돼 있을 뿐이지 이 다금바리라고 다들 부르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계속 다금바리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제주도에서는 다금바리 낚시가 전문적으로 이루어진다죠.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다금바리 낚시가 전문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의 유일한 곳인데요. 제주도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다금바리가 올라옵니다. 하지만 역시나 다른 낚시 대상어와 마찬가지로 시즌별로 조항차가 뚜렷한데요. 본격 시즌, 현지 다금바리 전문 낚시인들이 말하는 본격 시즌은 두 번 1년에 두 차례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요. 마리수 재미가 좋은 시기, 그때는 이 장마철 전후, 그때 마리수 재미가 확 살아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말 그대로 진짜 최고의 시즌, 굵은 씨알을 걸어서 제대로 손맛을 볼 수 있는 때가 바로 10월에서 12월 요때라고 합니다. 이때는 제주에 있는 다른 자바리, 평소에 자바리 낚시 안 하시는 분들도 돌돔대를 들고 자바리를 쫓아다닐 정도로 이 큰 녀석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 범섬에서 낚인 118cm 다금바리, 엄청난 거물인 건 확실한데 그렇게 뉴스에 나올 만큼 화제가 된 이유가 뭘까요?
예. 공중파 뉴스에까지 나올 수 있을 만큼의 가치를 가진 대물이 맞습니다. 자, 이 다금바리 같은 경우는요, 어쩌다 한두 마리씩 나오는 귀한 대물인데요. 지금 한국 다금바리 기록어가 지금으로부터 45년 전인 1976년도에 배출이 됐거든요.
네,
그때도 제주도, 그리고 이번에 나온 범섬산 대물의 바로 옆 동네죠. 새섬에서,
바로 옆섬이에요.
바로 옆섬 거기 옹기종기 모여있는 섬들인데, 거기서 나온 1976년도에 배출된 서귀포 낚시연합회 전 회장님이신 고상준 씨가 낚았던 118.5cm 그 대물이 45년째 지금 우리나라 다금바리 기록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0.5cm 차이.
그런 와중에서 0.5cm밖에 차이 나지 않는 이런 대물이 나왔으니까요.
거의 한국 기록급이네요.
우리 낚시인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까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1976년 8월 30일에 제주도에 뿐만 아니고 우리나라 최고의 낚시인이죠.
예.
고상준 씨가 낚은 118.5cm 다금바리는 몸무게가 37kg이었습니다.
예. 아, 어?
그런데 이번에 118cm 다금바리는 불과
예. 31kg이죠.
5mm 차이인데 몸무게 차이가 거의 6kg나 나고요.
예. 와, 길이는 0.5cm 차인데 중량은, <laughs> 와, 예. 예.
그리고 고상준 씨가 이 한국 기록을 낚기 1년 전인 1975년 10월 달에 또 110cm짜리 다금바리를 한 마리 낚았었는데 이 다금바리는 몸무게가 21kg 밖에 안 됐어요.
예. 아, 와.
그러니까 다금바리가 101m가 넘어가면은 110cm와 118cm 불과 8cm 차이인데 몸무게는 10kg 차이가 나고 118cm와 118.5cm 불과 0.5m 차이인데 몸무게가 6kg나 나고, 그러니까 이게 덩치가 커지면은 조금만 크기가 커져도 기하급수적으로 몸무게가 늘어나는, 예.
예. 어, 예. 예. 뭔가 늘어난다는, 아,
이번에 현관철 씨나 예전에 고상준 씨나 어마어마한 대물 다금바리를 낚은 거는 확실한데, 우리나라에서 확인된 최대의 다금바리는 이 낚시로 낚인 게 아니에요.
예. 예. 아, 그거보다 더 큰 다금바리가 뭐 확인이 된 적이 있습니까?
예, 1912년 8월에 태풍 볼라벤이 우리나라를 아주 강타를 했었는데, 그때 제주 현지인들의 소식에 의하면은 가파도로 50kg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대물 다금바리가 죽은 채로 이렇게 떠밀려 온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아, 예.
따라서 현관철 씨 아직 현역으로 뛰고 계시니까 118cm와 118.5cm의 차이로 한국 기록을 수립을 못한 거 아쉬워하지 마시고 계속 도전하시면 훨씬 더 큰 대물을 낚는 날이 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은 118cm 다금바리를 낚아서 어찌 보면 전 국민의 관심을 받았던 현관철 씨에 대해서 소개해 주시죠.
예. 자, 우리 현관철 씨 이제 유명인이 돼버렸습니다. 자, 서귀포에 있는 싱싱낚시라고 있습니다. 이 싱싱낚시 회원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바다 낚시를 한 건 한 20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경력이요. 그리고 이제 한 6년 전부터는 자바리 낚시에 올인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금바리 낚시.
예. 아, 다금바리죠.
네, 6년 <laughs>
제가 또 낚시 잡지 기자다 보니까 계속 이 정식 명칭을 사용하게 되네요. 예, 예, 예.
네, 직업 정신이죠. <laughs>
다금바리만 전문적으로 노린 건 한 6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뭐 다른 것도 아니고 제주도에서 다금바리 6년 쫓아다녔으면 이제 거의 뭐 전문가 수준에 올랐다고 해도 틀린 말이 아니겠습니다.
자, 현관철 씨가 118cm 다금바리를 낚았던 당시 상황 취재했죠?
예. 예, 취재를 제가 좀 성실하게 했습니다.
네, 전해주시죠.
자, 예, 현관철 씨가 이제 다금바리를 노리러 간 겁니다. 뭐 다른 물고기를 노리러 가서 손님 고기를 낚은 게 아니고요. 다금바리를 노리기 위해서 11월 3일 오후 4시 30분경에 예, 보목포구 선착장에서 범섬행 낚싯배를 타고요. 다금바리를 노리기 위해서 들어간 겁니다. 싱싱낚시 회원 3명과 함께 갔었는데요. 우리 현관철 씨 같은 경우는 범섬 서쪽에 자리한 서코지라고 아주 유명한 자바리 원투 낚시 포인트라고 합니다. 서코지에 일행인 한희수 씨와 같이 함께 내렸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내려서 한희수 씨는 그런데 자바리를 공략한 건 아니고요. 릴찌낚시로 뱅에돔, 긴꼬리 뱅에돔을 노렸고요. 우리 현관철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채비를 해서 5시부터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했는데 이 장비가 일단 어마어마합니다. 대물급 다금바리가 걸려들어도 무리 없이 제압할 수 있도록요.
다금바리, 일본산 다금바리 전용대, 그리고 릴은 또 미국산입니다. 미국산 대물 전용 베이트 캐스팅 릴을 결합을 했고요. 이제 장비는 일단 그런데 이 장비에 걸맞는 또 라인 체계를 만들었거든요. 원줄만 해도 지금 합사가 무려 35.
합사 30호.
네, <laughs> 합사 35 원줄이에요.
나일론 잘못 취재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합사 35 분명합니다. 예, 합사 35고요. 이제 밑채비는 더 놀랍습니다. 일단 그 서코지 같은 경우는 주변이 물밑지형이 아주 거친 곳입니다. 그리고 그 거친 물밑 바닥 돌틈에 웅크리고 있는 자바리를 노래하기 때문에요. 그냥 일반적인 우리 돌돔 낚시 하듯이 버림봉돌 채비나 구멍봉돌 채비를 하게 되면 미끌림이 생겼을 때 그 슬림으로 인해서 라인이 터질 수도 있고 해서 일단 그 밑채비 강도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원줄에 바로 목줄 연결하지 않고요. 중간줄을 했는데요. 그 중간줄도 어마무시합니다. 예, 나일론 100호 1.2m 길이로 원줄과 이제 중간줄을 묶었고요. 그 중간줄 끝에 이제 목줄, 예, 상바늘로 연결돼 있는 목줄을 연결을 했는데요. 그 목줄 같은 경우는 예, 케블러 45, 40cm고 그 케블러에 이 다금바리 전용으로 출시된 바늘 두 개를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고등어, 예, 살아있는 고등어를 쓰는 게 제일 좋다고는 하는데 이날은 예, 뭐 살아있는 고등어를 쓰지는 못했고요. 25cm 정도 되는 고등어를 등깨기, 꼬리 깨기, 바늘 하나는 등에 깨고 바늘 하나는 꼬리에 깨서 이제 채비를 던져 넣게 된 겁니다.
와, 채비가 동그라미 하나씩 더 붙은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합사 30호, 3호, <laughs> 뭐 중간줄이 뭐 100호.
30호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예, 예, 나일론 100호입니다.
<laughs> 예.
중간줄은요. 예, 요 채비 뭐 진짜 어마어마한 고래가 걸려도 낚을 수 있을 만큼 강력하죠. 이 강력하게 만든 장비의 도움을 나중에 118cm 자바리, 다금바리를 낚았을 때 톡톡히 보게 됩니다.
근데 이걸 걸어도 혼자 낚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이 30kg이나 되는,
예, 그렇겠죠. 얼핏 생각하면 그런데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현관철 씨 중날물이 진행되던 오후 밤 11시 30분경에 이 입질을 받았거든요.
예.
입질을 받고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돌돔 낚시를 하다 보면 3단 입질을 많이 얘기하는데요. 돌돔 원두 처넣기에서는요. 이 자바리, 다금바리 같은 경우는 그런 3단 입질이 전혀 없답니다. 그냥 한 방에 가져가는 입질이 상당히 많고요.
그냥 한 방에. 와.
이번에 이 배출된 118cm 이 거물 다금바리 같은 경우도 그냥 한 방에 낚싯대 그냥 훅 가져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입질이 시원스럽게 들어오면 사람이 놀라게 되는데요. 우리 현관철 씨 아주 침착하게 이 튼튼하게 만든 장비를 믿고 말 그대로 처음부터 강제 집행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힘 대 힘, 이 튼튼한 장비 이걸로 이 대물을 낚을 수 있겠다 해서 처음부터 강제 집행에 들어갔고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힘겨루기 시간이 무려 15분.
얼마? <laughs>
예. 한 그 끌어내는 과정에서 한 3번 정도는 위기의 순간도 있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순순히 끌려오다가 그냥 왁 차고 나가고 또 끌려오다가 발밑으로 쳐박고 이런 위급한 상황이 위험한 순간이 3번 정도 있었는데요. 그 순간을 또 다 무사히 넘기고 예, 결국은 이 갯바위 위로 끌어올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다른 사람 도움은 없었나요?
다른 사람 도움이 있었죠. 같이 동행했던 한희수 씨가 이제 바람까지 끌려 나온 이 다금바리를 잡고 줄을 잡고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아, 갯바위로 끌어올리네.
예, 뜰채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요.
사용할 수가 없죠.
예, 네, 힘을 완전히 뺀 상태에서 낚싯대는 우리 현관철 씨가 들고 있고 같이 동행했던 한희수 씨가 물가까지 가서 그 튼튼하게 만든 중간줄을 잡고 아주 조심스레 끌어올렸다고 합니다.
30kg짜리를. 이 사진이 그 계측 무게를 재는 사진 같은데 32kg을 가리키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30, 예, 이게, 예, 맞습니다.
이게 아마 그 트레이 저거 1kg를 빼고 계산을 한 것 같아요.
31, 예, 맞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저희도 31kg으로 최종 결정을 했습니다.
자, 이 사진이 갯바위에서 방금 이제 낚았을 때 찍은 사진이고요.
예.
이제 이거는 도와주신 분이 옆에서, 예, 아, 이거 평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한 대물인데.
예, 우리 한희수 씨도 한 컷 찍어야죠, 이게. 예, 인생 샷을 하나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싱싱낚시 앞에서 들고 있기만 해도 힘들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거 사진 찍힐 때 힘 많이 들었겠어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예, 공중파, 그리고 신문에도 다 이렇게 대서특필된 아주 귀한 사진입니다. 우리 현관철 씨 유명인으로 만들어준 사진입니다.
<laughs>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설명한 현관철 씨의 118cm 다금바리는 어류도감상에 실제로 자바리로 되어 있고요.
예. 예. 예.
어류도감에 또 다금바리라는 정식 명칭을 가진 물고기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그 어류도감 다금바리 소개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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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다금바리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바리와 마찬가지라요. 같은 과입니다. 농어목 바리과에 속한 어종인데요. 사실 이 진짜 다금바리 낚시로 거의 낚을 수 없습니다. 왜냐? 수심이 100m에서 400m 정도 되는 심해 바닥에서 서식하는 어종이기 때문에요. 낚시는 물론 어로 행위를 했어도 낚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평생 한 마리 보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귀한 물고기입니다.
저는 실제로 저 고기를 본 적이 있는데 1997년에 사직동에 있는 신세부산 낚시라는 낚시점에서 심해 우럭 낚시 갔다가 다금바리를 낚아서 무슨 고기인지를 몰라서 연락이 와서 제가 가서 어류도감 보고 다금바리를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아, 진짜로요? 예. 예. 아, 진짜 다금, 아, 예. 음, 음,
평생 보기 힘든 고기를 본 행운합니다.
예.
같은 바리과 어종이지만요, 이 낚시 대상으로 활약하는 정도도 다르고요. 이제 서식하는 것도 이 진짜 다금바리 같은 경우는 열대, 아열대 아주 따뜻한 바다에 서식을 하고 깊은 곳에 살기 때문에요. 자바리하고는 좀 많이 다른 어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주 서귀포 범섬에서 낚인 118cm 다금바리에 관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공중파에서도 볼 수 없고 신문에서도 볼 수 없고 오직 디낚TV에서만 전해드릴 수 있는 따끈따끈하고 정확하고 상세한 그리고 단독 입수한 영상까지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유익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